자, 두 번째 분류심사입니다. 자, 오십칠 조를 보시면, 자, 수형자는 그 분류심사 결과에 따라 적합한 교정시설에 수용됩니다. 어, 교정시설 공부했죠. 어, 개완 일중 그 네 개 중에 수용됩니다. 어, 개별 처우 계획에 따라 그 특성에 맞는 처우를 받는다. 그랬습니다. 자, 오십구 조 분류심사를 볼게요. 자, 분류심사 마지막 줄 보세요. 분류심사를 하여야 한다 했어요. 그럼 분류심사의 주체가 누구예요? 어, 소장이다. 소장 밑줄 그시고. 됐어요? 어, 기출문제 보시게 되면 장관이 아니죠. 장관이 전국에 있는 소를 다니면서 그 수만, 수만 명에 해당하는 수형자에 대한 분리처우를 해요. 이 사람이 소장입니다. 소장. 자, 아, 개별 처우 계획을 합리적으로 수립, 조정하기 위하여 수립한다. 검은색 밑줄, 조정한다 밑줄. 이 수립하는 것이 이 항 보세요. 이 수립하는 것을 뭐라 불러요? 이것을 신입심사라 불러요. 신입심사. 그 다음 밑에 있는 개별 처우 계획을 조정하는 거, 이 조정하는 것을 재심사 이렇게 불러요. 그래서 분류심사는 신입심사가 있고 어, 재심사가 있는 거예요. 다시 올라가서 수립 조정하기 위하여 인성, 행동 특성, 자질 등을 과학적 조사, 측정, 평가하여야 한다 했어요. 일단 끊고, 자, 파란 펜 드시고요. 형기가 엄청나게 짧네요. 짧다 세모 치시고 특별 세모 치시고 그랬을 때는 예외다 밑줄 그시고. 그러니까 형기가 짧은 사람 있죠? 그럼 그 밖에 특별한 사정이 있죠? 그러면 분류심사 대상자가 되지 않아요. 됐어요? 자, 됐습니다. 자, 삼 항을 가볼게요. 소장은 수형자를 대상으로 신상에 관한 개별 사안의 조사, 여기 조사 나오네요. 조사 밑줄 그시고요. 그 다음 심리지능 적성검사, 검사 밑줄 그시고요. 어, 그 밖에 필요한 검사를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 사항은 잠시 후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이 조사라든지 검사의 대상자는 누구다? 아, 수형자가 대상자예요. 수형자. 기결수입니다. 미결수는 이걸 받을 필요 없어요. 그래서 수형자라는 거예요. 아, 기출문제 가볼까요? 기출문제 가보시면 수형자만 대상자가 되지 가족이 왜 받아요? 가족이. 그쵸? 틀렸다. 다음 모든 수형자에 대해서 받는 것이 아니다. 그치? 네, 틀렸다. 아, 다시 가서 사항 보시게 되면 외부 전문가로부터 필요한 의견을 듣거나 외부 전문가에게 조사를 의뢰할 수 있고요. 자세한 것은 법무부령으로 정한다 했네요. 자, 그 다음 육십 조 갑니다. 자, 분류심사와 그 밖에 목적 달성을 위하여 필요하다면 가족 등을 면담할 수 있어요. 가족 등을 면담할 수 있고, 어, 법원, 경찰서, 그 밖에 관계기관 등에 대하여 필요한 사실조회를, 사실조회 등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할 수 있죠. 어, 재량이죠. 재량.
이 지문도 그냥 출제가 된 적이 있었고, 자, 요청을 받게 되면 특별한 사정이 없다면 지체 없이 그에 관하여 회신하여야 한다 되어 있습니다. 자, 분류 전담시설 가볼게요. 자, 아, 분류 심사를 전담하는 시설을 지정 운영할 수 있다. 누가? 아, 이건 장관입니다. 장관. 장관 동그라미 치시고. 서장하면 틀려요. 어, 서장이 하면 틀리고 장관이 할 수 있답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것도 재량이죠. 이런 표현들 잘 봐두셔야 돼요. 그리고 분류 전담 시설을 설치 운영한다 했을 때 최소한 이 청별 있죠. 청. 청별로 한 개씩 이상은 되도록 해야만 한다. 두 개 하면 틀려요. 한 개, 적어도 한 개 이상은 되도록 하여야 한다. 기출문제 틀렸지? 자, 아, 다음 밑에 육십삼 조 볼게요. 자, 분류심사 사항이 나와 있는데 팔 번까지 묶으시고요. 자, 읽어, 읽어볼까? 처우 등급 밑줄, 그 다음에 처우 방침 밑줄, 이런 것들이 분류심사 사항 되는 거예요. 위험도 측정, 거실 지정, 보건 및 위생관리, 이송에 관한 것도 분류심사 대상이 돼요. 가석방, 그 다음에 기후심사, 석방 후에 뭐 할 거니 생활계획이라든지 그 밖에 처우나 관리에 관한 사항이 포함된다 이거예요. 이건 뭐지? 재소자 그 본인 신상에 관련된 거잖아, 그쵸? 어, 따라서 어, 기출문제 가보시면 이 가족관계는 아니다, 그치? 가족관계는 분리심사 사항이 되지 않는다. 피해자도 뭐 가족이나 피해자가 뭐 수감생활 하나요? 아, 수감생활 하는 본인을 대상으로 하는 것이지 이 가족관계가 이게 왜 들어오고 피해자가 왜 들어와, 그치? 그리고 이 전과도, 전과도 어, 이 분리심사 사항에 되지는 않는다. 그러니까 이 분리심사라고 하는 것은 교정 교도소에서 앞으로 네가 수, 네가 수감생활할 때 어떻게 진행하는지, 어, 그, 그에 관련된 거죠. 그 다음에 출소 후에 어떤 생활을 하는지, 어떤, 어떤 계획을 갖고 있는지 이런 것들에 관련된 내용인 것이지, 뭐 과거의 얘기나 뭐 이해관계자들 얘기는 아니다 이런 말이에요. 자, 다음 페이지 한번 가볼게요. 자, 그 씨에프 해놨잖아요. 여기 씨에프 해놓은 부분, 이것들은 다 저, 제가 어, 쓴 것이 아니고 기출지문, 기출지문 갖다 놓은 거예요. 자, 앞에 것은 공구 년도 특채시험에 나온 것이고요. 어, 뒤에 것은 국가직 십일 년도 국가직 칠 급에 나온 거예요. 자, 다음 페이지 한번 가보시면 종류 보세요. 종류. 두 가지가 있죠. 신입심사가 있고 재심사가 있다. 그래서 신입심사라고 하는 것은 형이 확정되었을 때 개별 처우 계획을 수립하기 위해서 세우는 심사를 말합니다. 신입자를 대상으로, 신입자를. 그래서 이 조문 잘 봐두셔야 돼요. 이 신입심사라고 하는 것은 매달 초부터 말일까지, 말일까지 형집행지휘서가 접수된 수용자를 대상으로 하는데, 에, 이것은 그 다음 달까지입니다. 그 다음 달까지. 그 달까지가 아니라, 아니라 그 다음 달까지 적어도 완료를 마쳐야만 됩니다. 아시겠죠?
아, 당연하지. 이 신입자가 시월 이십오일 날 들어왔어요. 그러면 오 일 남았는데 오 일 동안 어떻게 이걸 해? 이십팔 일 날 들어오는 친구는 어떡하라고? 그렇죠? 그러니까 그 다음 달까지죠. 한 달을 더 주는 거죠. 그 다음 달까지 이 신입자를 대상으로 하는 이 신입심사를 마쳐야만 됩니다. 원칙상 그래요. 다만 앞에 끊으시고 특별한 사유가 있다면 연장할 수가 있는데 예, 예, 그 원칙이 중요한 거예요. 원칙이. 기출문제 가보시면 그 달까지 틀렸지. 재심사 볼게요. 자, 재심사는 일정 형기가 지나거나 상벌, 상이나 벌을 받거나 그 밖에 사유가 발생했을 때 이 개별 처우 계획을 조정하려고 하는 심사를 이 재심사라고 해요. 이 재심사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가 정기 재심사가 있고 또 다른 것이 부정기 재심사가 있다 이런 말이에요. 됐어요? 정기적으로 하는 것이 정기 재심사잖아요. 그래서 일정 형기가 도달했을 때 하는 심사를 말하고요. 부정기라고 하는 것은 상이나 벌을 받았을 때, 그 밖에 사유가 있을 때 그랬을 때 하는 것이 부정기 재심사다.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눴죠. 그 다음부터 보셔야 돼요. 자, 재심사를 하고자 할 때는 그 사유가 발생한 달에 똑같죠. 그 다음 달까지, 다음 달까지 동그라미 이걸 빨간색으로 맞춰야만 된다. 이런 말. 그 달까지 하면 틀려요. 그 달까지 하면. 기출문제처럼 뭐 두 달까지 이런 것도 틀렸고요. 자, 칠십사 조에 따라 경비처우급을 조정할 필요가 있다고 할 때는 한 단계죠. 한 단계. 한 단계의 범위 내에서 조정이 가능하다. 가능하다. 이 원칙상 그렇다는 거예요. 자, 이것이 원칙상인데 끊고. 자, 필요하다면 두 단계까지도 가능한데 이건 예외적이다. 이런 말이. 됐지? 기출문제 가보시면 특별재심사 이런 건 없어요. 그냥 정기하고 부정기밖에 없어요. 자, 그 다음 중요한 조문 나오네요. 자, 육십육 조 엄청나게 중요한 조문입니다. 별표를 크게 하나 박아두세요. 자, 정기재심사는 다음 각 호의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 한다 그랬습니다. 아, 끊고, 끊고. 그래서 요 일 번부터 사 번까지를 묶으시고, 됐어요? 자, 그런데 파란 펜 들으세요. 육 개월 밑줄 그으시고 X. 육 개월이 지나지 아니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않는다. 그런가 하지 않는다. 육 개월 미만자는 대상자가 되지 않는다. 이런 말이에요. 됐어요? 그 다음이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 요거 형광사인펜 칠하세요. 형광사인펜. 삼분의 일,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삼분의 이, 그 다음에 육분의 오, 육분의 오, 요 색깔 칠, 색깔 칠하세요. 그리고 밑에 부정기형일 때는 백 퍼센트 단기형입니다. 장기형 아니고 부정기란 말 나오면 무조건 백 퍼센트 장기형이다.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러면 요거 한번 볼까요? 자, 어, 요것이, 요것이, 요것이 어떻게 나와 있는가 하면 육으로 나눠서 자, 육으로 나누어서 그 다음에 앞에 거, 앞에 거 육 개월이 지나지 아니한 경우는 빼는, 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일 있고 이 있고 삼 있고 사 있고 오 있고 육이 있는데 여기서 육 개월을 지나지 않은 경우는 빼라 했으니까 이를 뺄게요. 빼고 그 다음에 마지막 육분의 육은 출소하는 날이잖아요. 출소하는 날 빼죠. 빼면 뭐만 남아요? 이, 삼, 사, 오만 남는 거지. 그쵸? 이, 삼, 사, 오를 나누면 육으로 나눠보세요. 나누면 이게 삼분의 일이 나오죠. 여기 어떻게 되는 거예요? 삼분의 일이 나오고 그 다음에 나누면 이분의 일 나오죠. 그 다음에 나누면 삼분의 이가 되고요. 나누면 육분의 오가 되는 거죠. 이렇게 네 번, 네 번 정기 재심사를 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 다음, 자, 밑에 부분입니다. 자, 무기형하고 이십 년을 초과했을 때는 이십 년으로 계산하면 돼요. 이십 년으로. 무기수는 몇 년으로 계산한다? 이십 년으로 계산하고요. 이십 년을 초과했을 때에도 이십 년으로 봐요. 그리고 두 개 이상이 징역형 금고가 있을 때는 이걸 합산해버려요. 합산한다. 근데 합산한 형기가 이십 년 넘어가게 되면 사망에 따라서 역시 이십 년이 되는 거예요. 됐어요? 자, 그러면 제가 문제집을 좀 갖고 왔는데, 자, 문제집을 펴볼게요. 혹시 문제집 갖고 계신 분들은 백삼십삼 페이지 오십이 번을 보세요. 오십이 번 특채 문제인데, 자, 수형자 을은 징역 십팔 년이 확정되었다 그랬어요. 그리고 교도소 이송되었네요. 자, 앞으로 우리 현행법에 따라 정기 재심사를 받을 시기를 나열한 것으로 잘못된 것을 골라라 이랬네요. 자, 그럼 봐봐. 앞에서 육으로 나눴다 그랬지. 육에서 이, 삼, 사, 오만 남아있죠. 곱하기 십팔 년이네요. 십팔 년. 근데 십팔 년이 몇 개월이지? 아니, 여기 일 번, 일, 이, 삼, 사 몇 년, 몇 년, 몇 년 이렇게 돼 있으니까 십팔 년 하면 되겠네요. 십팔 년 하면 된다. 그럼 이퀄 몇 년 되겠습니까? 자, 나눠볼까요? 자, 육에서 십팔을 나누면 삼이죠. 삼 년 되겠네요. 그러면 이, 삼은 육이죠. 그 다음에 삼, 삼은 구고요. 삼, 사, 십이네요. 그 다음에 오, 삼, 십오고요. 그쵸? 그래서 이, 이 수형자 을은, 수형자 을은 현행법에 따라 정기 재심사를 받을 시기라고 하는 것은 육 년, 구 년, 십이 년, 십오 년 네 번 받습니다. 그쵸? 그러면 육, 구, 십이, 십오죠. 답이 몇 번이야? 답이 사 번 되겠다. 이런 말이에요. 그리고 밑에 기출문제 가보시면 두 번째 제, 정기 재심사를 골라라 이렇게 돼 있지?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완료 시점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배웠을 겁니다. 아, 그치? 그 맨 밑에 당구장 표시 보시게 되면 그 사유가 발생한 다음 달, 다음 달까지 완료해야 한다라고 해서 계산하시면 돼요. 지금 볼까? 한번 볼까? 예, 계산 한번 계산해 볼게요. 자, 여기가 십 년 나왔네요. 그 다음에 십사 년 나왔지. 두 개 형을 범했다 했잖아요. 합산해봐. 합산하면 이십사 년이지. 근데 앞에서 뭐라 그랬어요? 여기서 뭐라 그랬어요? 자, 이십 년이 초과되었을 때에는 그걸 몇 년으로 계산한다? 아, 이십 년으로 계산한다. 이랬죠. 이랬죠. 자, 그럼 다시 원위치 한번 해볼까요?
이거 몇 년 되는 거야? 이십 년 되는 거지. 이십 년. 합산하면 이십 년 초과니까 결국 이십 년으로 계산을 한다 이런 말이에요. 곱하기 육분의 이, 삼, 사, 오인데 지금 문제가 뭐예요? 두 번째 정기 재심사를 묻고 있잖아요. 그쵸? 그럼 계산하라고요. 그럼 이걸, 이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걸 말하고 있는 거란 말이죠. 됐어요? 그럼 나눠보세요. 이거 나누면 이게 이가 되는 거죠. 그럼 이게 몇 년이야? 나누면 십 년이죠. 십 년. 십 년이다 이런 말이에요. 근데 형기 기산일이 지금 이천십 년이잖아요. 이천십 년. 그러면 언제 완료되는 거야 이게? 이천이십 년이지. 이천이십 년에 이것이 완료된다. 두 번째, 두 번째 정기 재심사는 이천이십 년에 완료가 되는데 그게 지금 일월 달이잖아. 그치? 예, 일월 달이다. 일월 달이다. 일월 달이다. 근데 마지막에서 뭐라 그랬어? 그 사유가 발생한 달에 다음 달까지라 했으니까 아, 이게 일월 달이니까 그 다음 달이 몇 월 달이야? 이게 이월 달이죠. 그러니까 이월 달까지는 완료가 맞춰져야 되는 거예요. 그쵸? 답이 몇 번이야? 그러면 답이 일 번이죠. 이렇게 나온단 말이죠. 계산하는 방법 아시겠나요? 음. 자, 그럼 다시 교재를 봐볼게요. 자, 이게 꼭 중요해요. 이거 엄청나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 시험 무지 많이 나왔어요. 꼭 좀 봐두시고. 자, 부정기 재심사 사유 있는데 이것도 어, 무지 중요합니다. 아, 별표를 박아두세요. 그래서 일 번부터 어, 칠 번까지를 묶으세요. 자, 어떤 때 부정기 재심사를 하나요? 어, 오류가 있음이 발견되었을 때 다시 계산해야 되겠지. 사고 발, 사고가 터졌는데 그 사고 예방에 뚜렷한 공로가 있을 때 상 받을 일 했지, 상 받을 일. 상 받을 했기 때문에 부정기 재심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고가 났어요? 화재가 발생했다든지 자살, 도주, 폭행, 소란 이런 것들을 사고가 났는데 이 예방에 뚜렷한 공로가 있을 때 부정기 재심사 사유가 된다 이런 말이에요. 자, 그 다음 삼 번 잘 보세요. 삼 번 체크하시고요. 징벌하기로 의결이 떨어져야 돼. 의결. 이 의결이 떨어져야 돼. 이 의결이 떨어지게 되면 어, 벌 받을 일을 했기 때문에 부정기 재심사가 되는 거예요. 자, 기출문제인데요. 규율 위반으로 조사 중인 때, 조사 중인 때, 조사 중입니다. 지금 징벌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몰라요. 그러니까 조사 중인 때는 아니다 이런 말이에요. 됐어요? 자, 그 다음 사 호를 보시게 되면 집행유예 실효, 실효가 났을 때, 실효, 실효 났을 때, 또는 추가가 떠서 금고 이상의 형이 확정되었을 때, 이 금고 이상입니다. 금고 이상. 벌금형 하면 틀려. 그리고 실효인 거지. 취소해도 틀려. 이런 말꼬리 이, 이 트는 거, 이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 됐어요? 어, 저, 동그라미 친 것은 어, 조심하셔야 돼요. 그 다음 오 번을 보시게 되면 전국대회에 입상했다든지 기사 이상의 자격을 취득했다든지 학사 이상의 학위를 받았을 때 이것도 어, 상 받을 일이에요. 상 받을 일. 부정기 재심사 사유가 됩니다.
어, 이것만 장난치진 않지만 전국입니다. 지방대회 아니에요. 전국대회야. 전국대회. 기사 이상입니다. 기사 이상. 그 다음에 학사 이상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대학교 졸업장 주는 거죠. 그 이상의 학위를 취득했을 때도 부정기 재심사 사유가 된다고 하는 것이다. 조심할 것이 하나 있어요. 조심할 것이 뭐냐면 육 번에 육 번 체크하시고, 자, 과거에는요, 이 조문이, 이 조, 이 육 번 조문이 뭐, 육, 육 번 조문이 뭐였는가 하면, 이 가석방 심사와 관련하여 필요한 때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육 번이었거든. 근데 육 번이 삭제가 됐습니다. 육 호가. 그래서 문제집 가보시면, 이 육 번 관련해서 뭐다? 어, 이제, 예, 다, 그, 답을 수정해야 돼. 아시겠어요? 물론 저는 다 해놨죠. 다 해놨기 때문에, 혹시나 과거에 뭐 다른 선생님 책을 여전히 갖고 있는 수험생들 같은 경우는 좋은 거 아니야. 문제집은 매년마다 바꿔줘야 돼요. 문제집은. 법이 매년마다 개정되기 때문에 관련해서 기출문제집 그것은 돈 아끼지 마시고 붙는 게 중요한 거니까 문제집은 계속 바꿔줘야 돼요. 그래서 옛날 책 보는 거 아니에요. 가석방 심사 관련해서 필요한 때라고 하는 것은 현행법상 삭제가 되었다. 그래서 문제집을 풀 때 조심하셔라 이런 말이에요. 나머지는 그 밖의 사유죠. 다시 한번 조심하실 지문들이 뭐다? 아, 이겁니다. 이거. 자, 어, 징벌하기로 의결 때렸을 때, 의결이 떨어져야 됩니다. 그랬을 때 부정기 사유가 된다. 그리고 집행유예 실효인 것이지 취소가 아니다. 그리고 금고 이상형이 나와야 되는 것이지 벌금 갖고는 안 된다. 그쵸? 그리고 가석방 사유는 폐지가 되었다. 삭제가 되었다는 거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씨에프 되어 있는 거 조심하셔야 되고요. 자, 기출문제. 기출질문은 여러분들 읽어보시면 다 나옵니다. 자, 다음 페이지 한번 가볼게요. 자, 또 중요한 거 또 나오네요. 자, 제외자 나와있지? 제외자. 분류심사 제외라고 되어 있지? 제외. 그래서 제외자가 중요하고요. 그 밑에 유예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유예자입니다. 두 가지를 꼭 좀 알아두시고요. 비교해서 공부를 해두셔야 돼요. 자, 첫 번째 제외자 세 개 묶으시고요. 유예자 세 개 묶으세요. 묶으세요. 자, 자, 일 항 가볼게요. 다음 각호의 사람에 대해서는 분류심사를 하지 아니한다 돼 있어요. 하지 아니하는 거예요. 아니한다. 제외자다. 아니할 수 있다 하면 틀려요. 아니할 수 있다 하면 틀리다고요. 아니한다, 아니한다. 이렇게. 그 밑에도 유예할 수 있다가 아니라 유예한다. 이렇게 돼 있어. 유예한다. 필요적 사항이죠. 필요적이지 의무적 사항이, 임의적 사항이 아닙니다. 일단 그건 확실하게 해두셨죠? 자, 빨간 펜 들어보세요. 일 호를 가보시면 징역이나 금고형이 확정된 사람으로서 그 형기가 삼 개월 미만인 사람 할 때 삼 동그라미. 삼 개월 미만입니다. 미만. 그 다음에 구류형이 확정된 사람 할 때 구 동그라미 치시고, 그 다음에 예전에는 뭐가 있었는가 하면 이 노역장 유치가 있었다. 노역장 유치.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외웠어요? 삼구노, 삼구노, 삼구노 이렇게 외웠거든. 근데 이것이 이천십칠 년도에 삭제가 됐어. 그래서 이것이 더 이상 어, 유효하지 않게 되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게 삭제되자마자 그 다음에 승진시험에서 연거푸 요 삼 번이 출제가 된 거예요.
이해되시겠어요? 바로바로 출제가 되는 거예요. 지금은 노역장 유치가 없다 이런 말이에요. 지금은 삼 구밖에 없어요. 삼 구, 삼 구는 제외다. 삼 구는 제외됩니다. 삼 구는 제외된다고요. 됐어요? 그리고 일 호를 다시 한번 가보시면 징역금고형입니다. 징역금고형이다. 이해되시겠어요? 구류는 일 개월 미만이니까 구룡은 포함되지 않지. 징역금고를 받은 사람으로서 그 형기가 삼 개월 미만인 사람은 분리심사 제외자가 된다. 됐죠? 자, 됐고. 자, 유예자 가볼게요. 다음 사유가 있다면 분리심사를 유예한다 했네요. 어떨 때 유예하나요? 여기 질병으로 어, 곤란할 때. 그 다음 징벌 대상 행위로서 조사 중이거나 징벌 집행 중일 때, 중일 때, 그 다음에 그 밖에 사유가 있을 때, 이렇게 보시면 되네요. 여기서는 조사 중일 때에도 유예자가 돼버려요. 그러니까 조사를 마치거나, 조사를 마치게 되면 다시 분리심사 받을 수 있죠. 징벌을 마치면 분리심사 받을 수가 있죠. 중일 때는 안 돼. 중, 중, 중일 때는 일단은 분리심사를 잠시 미룹니다. 아시겠죠? 질병도 질병이 완쾌될 때까지는 잠시 미루게 되는 거예요. 됐죠? 뭐 이것만 있겠나? 열거되지 않는 무수히 많은 것들이 있지. 그래서 삼 호라는 걸 두는 겁니다. 그 밖의 사유로서 곤란하다고 인정될 때 이걸 두는 거예요. 자, 그 밑에 사망을 가볼게요. 자, 이 호, 이 항 이 호, 이 항 각호가 뭐지? 요거네요. 유해자. 그 소멸했을 때에는 지체 없이 다시 심사를 해야 되겠지? 이렇게 끊고. 근데 에, 조사 중이거나 징벌 집행 중이고 나와, 병이 완쾌되고 나왔는데 형기가 몇 년, 얼마 안 남았어? 어, 이 삼 개월이 안 남았어. 삼 개월 미만이 되었을 때 역시 마찬가지로 분리심사 제외자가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외자, 유예자를 구별하시고 제외자의 경우에는 노역장 유치가 삭제되었다는 점 이렇게 정리해 두시고, 그리고 삼 개월 이하가 아니라 삼 개월 미만이다 라는 점, 이런 것들은 어, 여러분 색깔 펜들 많이 있을 거예요. 그렇게 이쁘장하게 이렇게 칠하시면 돼요. 자, 기출문제 정리하시고요. 다음에 분류조사를 갈게요. 자, 어, 조사사항 일 번이 신입심사가 있고요. 그 다음 페이지 넘겨보시면 이제 재심사가 나와요. 자, 그럼 이거를 외워야 되느냐? 아, 일 항을 보니까 신입심사를 할 때는 다음 사항을 조사한다 돼 있잖아요. 그리고 쭉 보니까 일호부터 십구 호까지 나와 있네. 이걸 어떻게 다 읽어, 이걸? 이거 어떻게 된다는 거야, 이걸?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아, 기출된 걸 쭉 정리를 해보니까 요게 나왔을 적이 있어요. 십칠 번, 십팔 번인데 십팔 번을 보시면 처우 계획을 수립하는 거, 수립하는 것이 무슨 거야? 아, 신입심사를 할 때 수립을 하죠.
자, 한 페이지 넘겨가 보시면 재심사가 나오는데요. 재심사 같은 경우는 이 변동사항에 대해서 조사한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육 호를 가보시면 이 변경에 관한 부분이 바로 뭐다? 재심사 사유가 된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기출문제 한번 가보시면, 자, 수립은 신입심사할 때 하고 변경은 재심사할 때 한다. 맞지? 이렇게 나옵니다. 어려운 거 없어요. 일, 이, 삼, 사 이런 거 보는 거 아니에요. 자, 두 번째 조사 방법을 볼게요. 자, 분리조사의 방법은 다음과 같다 그랬네요. 자, 일 번부터 육, 오 번까지를 묶으시고, 자, 일단 수용기를 확인하겠죠. 확인하고 그 다음에 상담 들어갑니다. 필요할 때는 가족 등과도 면담하겠죠. 필요할 때는 경찰서 검경에다가 사실조회를 해보겠다. 이거 앞에서 배웠잖아. 앞에서. 바로 앞 페이지에서 배웠잖아. 그리고 전문가에게 의견 조회를 물을 거다. 이렇게 해서 조사를 합니다. 됐어요? 이것이 이제 하나의 지문으로 이제 기출지문에 나와 있는 거죠. 자, 분류검사를 갈게요. 분류검사. 자, 소장이죠. 소장. 소장입니다. 소장 일단 체크하시고요. 분류심사를 위하여 인성, 지능적성검사를 합니다. 검사를 할 수 있다. 아, 라고 돼 있죠. 어, 재량이다. 재량. 재량. 그래서 밑에 이 번에 인성검사 나와 있지? 인성검사 나와 있지? 밑에. 그 밑에 뭐가 나와 있어요? 삼 번에요? 삼 번에 이제 여기 지능적성검사가 나와 있죠. 됐어요? 자, 그러면 인성검사 가볼게요. 자, 인성검사는 신입자, 신입자, 그 다음에 재소자 중에서 필요한 자를 대상으로 한다. 그랬네요. 일단 끊고. 자, 다음 사유에 해당하면 인성검사를 하지 아니할 수 있다 했네요. 두 가지 묶으세요. 유예된 때, 유예된 때, 분리심사가 유예된 때 인성검사 하지 아니할 수 있고요. 인성검사가 곤란하거나 불필요하다고 할 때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됐죠? 그 다음, 이해력이 현저히 부족하다라고 했을 때는, 그래서 인성검사를 하지 아니할 때는 경비처급 분리지표를 결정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시험에 나온 것은 이 항이 나왔어요. 이 항이. 자, 지능적성검사 가볼게요. 자, 사항 체크하시고요. 자, 지능적성검사는 이 항 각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지 아니하는 신입 대상자로서 그 형기가 빨간색으로 일 년 이상 동그라미, 그 다음에 삼십오 세 이하 동그라미에 한다. 한다. 아, 뭐 단서 조항이 있긴 한데 일단 끊으시고요. 끊으시고요. 요게 시험에 나온 적이 있다. 이런 말. 이것이 이것이 시험에 나온 적이 있다. 그래서 일 년 이상짜리 색깔 칠하시고요. 삼십오 세 이하짜리 색깔 칠하셔야 돼요. 숫자 갖고 장난쳐요. 그리고 이상이냐 이하냐, 어, 미만이냐 이런 거 장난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정리하시면 돼요.
됐어요? 저는 경찰 시험 뽑을 때 에, 인성기능 적성검사 하거든요. 근데 재소자 같은 경우에도 어, 이 수용생활 처우 관련해서 인성기능 적성검사를 한다. 이렇게 봐두시면 되고 나이대 봐두시고 됐습니까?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